안녕하십니까. 꿈꾸는 시니어 티비입니다. 최근 들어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지하철 무임승차를 폐지하는 노인복지법 개정안이 발의 예고가 되면서 찬반 의견이 엇갈리는 가운데 지하철 무임승차 논란이 재점화되고 있습니다. 개혁신당 이준석 의원은 만 육십오 세 이상 노년층에 대한 도시철도 무임승차 제도를 폐지하고 일정 금액의 교통이용권을 제공하는 내용의 노인복지법 개정안 발의를 예고했습니다. 이러한 개정안에 대해서는 전철 없는 곳에 사는 노인들에게도 혜택이 돌아간다며 지지하는 의견과 현행 제도를 폐지하면 안 된다고 반대하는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이준석 의원은 지난 구월 십이일 국회 기자회견에서 현행 노년층 무임승차 제도에 대해 무임승차 비용이 현재 대부분 도시철도 운영기관의 부채로 쌓이고 있으며 교통복지 제도에 심각한 지역 간 공정성 문제를 야기하고 있다고 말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무임승차 제도는 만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 등을 대상으로 도시철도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천구백팔십 년 첫 도입 당시에는 만 칠십 세 이상에게 요금을 오십 퍼센트 할인해주는 방식으로 시작됐으나 이듬해 적용 대상이 만 육십오 세 이상으로 하향 조정되었고 천구백팔십사 년 만 육십오 세 이상 전액 면제로 변경되면서 현재와 같은 방식으로 사십 년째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초고령 사회를 앞두고 늘어나는 재정부담 등을 고려해서 개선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꾸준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만 육십오 세 이상 노령층 인구 비율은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십 점 육 퍼센트에서 이천삼십 년에는 이십오 점 오 퍼센트로 올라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무임수송 손실 등에 따른 지하철 적자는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난해 서울 지하철 운송기관의 당기 순손실 오천백칠십삼억 원 중 무임수송에 따른 손실은 삼천육백육십삼억 원으로 전체의 칠십 퍼센트가량을 차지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현행법은 만 육십오 세 이상 노인에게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운영하는 철도 및 도시철도를 무료 또는 할인된 금액으로 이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도시철도 인프라를 갖춘 수도권 광역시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만 무임승차 혜택이 집중된다는 지적사항이 계속 나오고 있었습니다.
개정안은 국가 또는 지자체가 만 육십오 세 이상 노인에게 일정 금액의 교통이용권을 발급하도록 명시했습니다. 교통이용권은 도시철도, 버스, 택시 등 모든 교통수단에서 사용이 가능하고 일정 금액을 모두 소진한 후에는 할인된 요금으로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지하철 무임승차의 경우는 적용 대상 나이를 칠십 세로 상향하자는 안, 출퇴근 시간대에는 이용을 제한하자는 안 등 제도 개선을 해야 한다는 논의가 그동안 꾸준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은 노인 지하철 무임승차 폐지 개정안 찬성 의견입니다. 개정안에 찬성하는 이들은 더 많은 노인들이 혜택을 받게 된다는 점에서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네티즌들은 지금껏 도시철도 없는 곳에 사는 노인분들은 이동권 측면에서 소외되고 있던 게 맞다. 도시철도 없는 지방은 버스를 타면 되니 전국 노인들이 다 누릴 수 있는 교통이용권이 더 괜찮은 정책 같다. 상대적으로 잘 사는 수도권 노인들은 무임승차로 교통비 걱정 없이 병원도 잘 다니고 자유롭게 이동하는데 지방에 사는 상대적으로 소득 수준이 낮은 노인들은 오히려 이런 혜택을 하나도 받지 못하는 실정이다. 형평성에 맞추어 주자는 등의 반응을 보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은 노인 지하철 무임승차 폐지 개정안 반대 의견입니다. 개정안에 반대하는 이들은 노인에게 주어지는 복지를 왜 없애려고 하나? 그러면 청년정책지원금도 삭감하라. 이는 세대 갈라치기 정책이라며 부정적인 반응을 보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지하철은 탑승자가 있든 없든 계속 운행하는데 노인들이 지하철 안 탄다고 흑자가 나는 게 아니다. 교통이용권 발행하고 관리하는 비용의 손실이 더 추가될 뿐이다. 어차피 사람 없으면 빈 지하철 다니는 건데 그냥 현행대로 두고 지하철 없는 지역 노인들은 버스 공짜로 타게 해드려라 등의 의견이 있었습니다. 또한 김호일 대한노인회장은 이러한 논란에 대해서 지하철 무임으로 노인들이 삼삼오오 벗하며 여행하는 행복권과 소품을 배달하는 수많은 일자리를 박탈하는 것이라고 비판한 바 있습니다. 또한 이준석 의원은 어르신들을 배제하는 것이 아니라 국가 또는 각 지방자치단체가 합리적인 방향에서 교통복지를 모색할 수 있도록 추가로 선택권을 부여하는 것이라며 지자체가 현행 제도를 유지하는 것도 선택 가능한 옵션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아무쪼록 모든 분들이 동의할 수 있는 합리적인 개선안이 도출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네, 오늘 동영상 주제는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지하철 무임승차 폐지에 관련된 노인복지법 개정안이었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